인생샷 찍고 싶은 사람 주목! 지금 꼭 가봐야할 국내 전시 다섯 곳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이불 전시. 한국을 대표하는 현대미술 작가로 이불의 압도적인 조형 세계를 직접 마주할 수 있습니다. 리움미술관답게 모두 기대해도 좋습니다. 두 번째, 오르세미술관 특별전. 모네 등 소장한 인상주의 명작들을 국내에서 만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. 세 번째, 앤디 워홀 신화의 탄생. 팝아트의 대명사 앤디 워홀의 작품 세계를 이십일 세기 감각으로 재해석한 전시입니다. 네 번째, 미피와 마법 우체통. 칠십 년간 사랑받아온 캐릭터 미피가 한국에 찾아왔습니다. 귀여운 포토존과 체험형 전시로 가족이 함께 가도 좋고 커플 사진도 잘 나오는 힐링 전시입니다. 마지막, 요시고사진전. 따뜻하고 청량한 지중해의 빛을 담은 사진들로 전시를 보는 순간 잠시 여행을 떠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. 저장해두면 전시 고민 끝입니다. 똘똘하게, 알차게 지금 팔로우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